걸렸고. 한 네 팀? 네 팀 정도? 그렇게 안 많아.
모르겠다. 좀 아는데?
개 무섭네, 진짜. 필. 응. 앞에 둘이네. 아, 야, 뒤에, 여기. 아유, 이게 셋이네. 어, 눕혀서야 되는데. 우리 옥테인 기다릴 걸 그랬네.
아, 왼쪽에도 있는데, 이거? 아, 저거 없는데. 엔, 엘리신, 네, 왔네요. 도망가시. 아, 기다려봐. 아,
음. 있나? 아, 나가지 말걸. 아, 왜, 괜히 나갔네, 진짜로. 백업, 백업 더 보기 전에 죽일랐는데.
이 스테이지 있는데? 잠깐만. 아, 나 지금 총이.
좋네. 내가 여기서 살아서 저 총 먹고 수병 다시 가면 되겠는데.
네, 그래도 될 듯?
응. 마팁 하나 남았지?
네, 남았어요.
응.
여기도 피킵 하나 있어요.
오케이. 아, 아무거나 쓸게.
한백 깔아놨어요, 아래.
냄. 뭐야, 이거, 씨발.
Mastiff shotgun here.
48배 롱보 뭔데?
어,
바로 가자. 콩콩으로 두고?
Rings far. 45 seconds.
그래? 음, <clears throat> 다시 되는 건가, 그러면?
안 써봐서 모르겠네. 약간 피 채운다.
좀.
피 한 번만 채울게.
뒤에는 없는 거지? 호라이즌 110, 호라이즌 150, 호라이즌 지금 전투 못하고. 아, 저 호라이즌 누웠나 보다. 딴 팀한테. 어.
한 팀 끝?
그치? 응.
근데 아까 3명 남아있어요 아직.
있네. 여기 있네. 응. 나 이거 파밍해야 돼.
네, 파밍.
아이, 씨발, 차지 들어야 되냐? 이걸? 응, 개새끼들. 니네가 와라. 차지니까. 어, 이거 오른쪽. 세게 맞네. 깜빡하려고 해야겠다. 푸시 조심.
아, 아래 하나.
아, 그러네.
네, 피 채우는 중.
여기서 혼자 좀 돌리더라. 들기만 해줘. 나 이거 먹을게. 음,
아래 아래 리스 아래.
다 먹었어.
올라온다.
오케이.
페이지 페이지.
넘어갔네. 푸시 가기는 빡신데. 여기, 여기. 셀은 나 많아.
네, 드릭.
셀 줄 수 있어. 예. 링 잠긴다. 얘네 잠글라고 하나?
아, 점프에 있긴 한데 이거
그래. 일단,
얘네들 일단 뭐 해봐야죠 뭐.
걸어서 붙어야 돼, 일단. 이제 꺼졌거든.
오른쪽.
아, 이 피킹 조직이 안에 씨발 새끼 그냥 죽여버리겠네.
힘 붙었거든? 아, 너무 많이 맞았네. 아, 씨발.
Phasing 안 되시죠?
쓸게요.
네.
왼쪽으로 돌려도 되고. 응. 내 포탈 타워 근데 따라올 수도 있어. 조심.
보는 중. 아래 하나 내려가는 거 깜빡해놨어요.
응. 봤어요, 봤어요. 잡았어, 아, 잡았어.
우리 위로, 우리 위로.
가는 중. 나 갈고 가는 중. 나랑 교대하자. 위에 있어? 위에 왼쪽? 응. 아, 이거 피 먹고 있는데? 그래, 깜빡했다. 그래, 다운. 응. 응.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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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유, 씨발. 이걸 지네. 얘네는.
저도. 아니, 이걸.
나 피템 많으니까 도착하면 드림.
네.
피템 뿌릴게. SL 18개. 배터리 하나 남는 사람. 없어.
제가 드릴게요. 하나씩 주세요, 하나씩.
오케이, 오케이. 아, 니 없어? 응. 먹어라.
바로 앞에.
아이씨. 먹어.
삐 빤다.
아,
푸시했다, 여기. 한 명 여기 있고. 왜 우리를 보냐. 아, 존나 맘에 안 든다, 진짜.
아, 씨. 그러니까 왼쪽 돌릴, 응. 어, 하나 붙었다. 그, 째자, 째자.
하나 55.
응. 째자, 째자. 좀만, 좀만 더 뺏어, 더 뺏어.
뺄게요, 뺄게요.
응. 더 봐야겠네. 왔다. 얘네 온다. 하나 86.
아, 큰일 났는데. 총알 없어서 뒤에, 여기 파밍해야 될 듯.
예. 저 파나 안 털렸어요. 그 파나 가야 되는데, 우리.
아, 오케이. 바로 가요.
허빈 두 팀. 그 항모 털고 파나 가자. 이거 먹고 그냥 파나 바로 가야겠다. 항모 못 털겠네. 중탄, 플랫라인.
네. 아, 이걸 우리 써, 왜, 씨발놈이.
그 무지성이라 그래.
아, 셀도 없는데, 씨, 짜증나 죽겠네.
한 마리 있어도 닦았는데, 씨발. 그지? <clears throat> 먹어, 먹어.
Care package. Shotgun bolt here. Gonna see what I can find here.
아니, 급해서.
Here.
경탄 필요하시죠?
응.
여기.
감사, 감사.
떨이 필요하신가요?
한 개, 남으면 한 개만. 감사.
저 이제 3개.
We're not all in the ring. Wake up, bags.
나도 세 개.
여기.
여기 앞에. 응. 얘는 잠그면 되겠는데? 조금 앞으로 가가지고.
아우. 까빠 하나는 깨놨어.
하나 45? 응.
확인, 확인. 붙는 중. 얘 각 걸린다, 얘네.
하지, 저기, 이게 발 앞에 있어요, 하나.
잘 봐요.
응. 100이야, 100.
페파 49.
아깝네.
페파 따줘야 돼.
잘했어. 그, 멀리 있는 거 차지야, 이거.
오케이, 푹 온다. 오케이, 푹 온다.
차지. 필.
다운.
아, 죽었다, 이거.
어디에요? 딴 팀?
이거 퓨즈공 맞았어요, 저.
확인, 확인. 그 shield 키고 있었어요. 그 새끼 그거야? 아유, 저 항모에서 온다.
여기 안 보일 수 있나? 폭 조심, 폭 조심.
딴 팀 왔어. Phasing 없어서 못 갔다.
아야, 붙었어요.
존나 불쌍하네.
<laughs>
아.
나이스. 이걸 살았네.
<clears throat> 얘네 족병신인데, 얘 족병신한테 졌네.
뭉치. 이렇게. 아, EJ 맞았어. 뭉쳐 있어야겠다.
푸시 온 거 못 봐줬었나? 벽천이가?
너무 가난했어. <laughs>
응, 각 나왔는데?
홀리 씨. 옥테인 있어요, 얘.
빨리 빨아야 된다, 이. 응.
그
아유, 너무 세게 맞.
위에서 각 재면 되겠다. 올라오는 거. 늦었고.
아, 레보라, 씨발, 이걸 올라가네.
그니까요.
근데 이거 아깝다.
오케이. 뭐?
뒤에 소리다, 뒤에 소리. 옥테인은. 할만해, 그 피로도 할만하긴 해. 회생. 방갈 회생. 마티 갈아라. 응.
자, 그렇지 했다. 마티, 마티, 마티. 천천히, 천천히.
Nice.
됐어.
Holy shit. Holy shit. What the fuck. Oh my god. 아, 이거 3대1 클러치?
You are the Apex Champions.
미쳤네.
안 하긴 했는데, 아씨. 그 다르게 했으면 조금 더 안전하게 했는데, 아쉽네.
아, 아, 미쳤고. 잘하셨는데?
그러니까 그 확킬 칠 때 세게 말랐잖아요. 그, 저 옥테인이 잘했으면 너 죽었을걸?
맞죠?
그게.
아까 맞죠? 아까 맞.
그러니까 그 확킬 치지 말고 살리는 것까지 봤어야 됐음. 걔 때리지 말고. 네가 피해 없이 죽였잖아. 그러면 이제 하나가 살리고 하나가 니한테 올 거 아니야. 그 하나 니한테 오는 애를 죽이던가 아니면 그 살릴 때 개박던가 이제 생기셨네.
저 그, 밥 와가지고 밥 좀.